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위대한 독서임 파트 삼 인문학 독서의 힘, 어, 첫 번째 어, 인문학 독서에 대하여 어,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한민국의 인문학의 열풍이 불고 있죠. 어, 많은 사람들이 인문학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고 뭐 학교나 관공서나 기업체 등에서도 인문학에 대해서 굉장한 어, 애정과 열의를 쏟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문학은 도대체 뭘까요? 어, 인문학은 어, 사람인의 글월문의 배울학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인문학은 사람에 대한 글을 읽는 학문입니다. 어, 과거에는 사람에 대한 글을 읽었다면 지금은 사람에 대한 책을 읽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문학은 어, 쉽게 얘기하면 사람에 대한 책을 읽는 학문입니다. 네, 그러면 어, 도대체 인문학은 사람에 대한 책인데요. 인문학은, 인문학의 범주는 어떻게 될까요? 어, 많은 사람들이 인문학 하면 문사철을 이야기합니다. 문사철은 문학, 역사, 철학입니다. 그래서 문학의 문, 역사의 사, 철학의 철을 어, 따서 문사철이라고 하는데요. 어, 물론 어, 인문학의 대표는 문사철이 맞습니다. 그런데 문사철, 문학, 역사, 철학만 인문학의 범주 안에 들어갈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문학은 사람에 대한 모든 것을 어, 포괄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에 대한 모든 책은 전부 다 인문학의 범주 안에 들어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 다르게 얘기하면 문학, 역사, 철학을 대표로 해서 음악도 사람을 위한 거니까요. 사람에 대한 거니까요. 인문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술도 인문학이고 체육도 인문학이고요. 건축도 인문학이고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모든 것, 사람을 알게 하고 사람에 대하여 쓰여진 모든 책을 저는 인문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문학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문학, 철학, 뭐 역사 이것만 인문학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경향도 있지만 저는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사람에 대한 모든 것은 전부 다 인문학의 범주 안에 들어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인문학이 다양하지만 어, 거기에서 대표를 꼽는다면 어, 방금 전에 말한 문사철이 대표인 것 같습니다. 어, 문학은 뭘까요? 어, 뭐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문학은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이야기들을 기록해 놓은 책이 문학이에요. 어, 지금 이 시대에는 사람 사는 이야기들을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도 어, 기록을 해요. 그런데 과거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과거에는 모든 것을 글로만 표현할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과 같은 영상 매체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과거에는 사람 사는 이야기들을 전부 다 글로 썼어요. 그래서 이거를 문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학을 읽으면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사람 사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사람 살아가는 그, 어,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통해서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써놓은 책이 바로 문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문학을 읽으면 사람의 마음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이해하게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역사인데요. 우리가 역사를 읽으면 어, 미래의 예지력이 생긴다고 그래요. 왜냐면요, 역사는 돌고 돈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역사는 반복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서를 읽으면 미래 예지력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역사가 반복되고 돌고 도는 역사를 내가 잘 이해하게 되면, 아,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으니, 있었는데 현재에 또 이런 일이 있다. 아, 그렇다면 미래에는 이런 일이 또 있겠구나 라는 예지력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 미래 예측력에 좋았던, 강했던 사람은 뭐 대표적인 분은 손정의 회장 같아요. 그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은 어, 삼백 년 앞을 내다보면서 기업을 경영을 한다고 하잖아요. 또 어, 대한민국에는 이건희 회장님이 그리고 미래 예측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천구백구십삼 년에 그 삼성 신경영 할 때 마누라와 자식 빼고는 다 바꿔라. 그 이유가 앞으로 십 년이 지나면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어, 기계는 전부 다 바뀌게 되어 있다. 그래서 그 미래 예측력이 있는 사람은 아무래도, 어, 미래에 대한 준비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사철의 마지막 철학인데요. 철학은 뭘까요? 철학을 읽으면 사람의 생각을 알 수 있답니다.
철학은 뭐 우리가 어렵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데요. 물론 뭐 그러니까 심오한 진리를 깨달은, 심오한 사상을 깨달은 분들이 써놓은 책은 어려워요. 그러나 그분들이 처음부터 그런 심오한 사상과 어, 철학을 갖고 있었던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아주 쉽고 단순한 질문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사람이란 무엇인가? 사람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사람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뭐 이런 생각들을 정리해 놓은 게 결국 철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철학서를 읽으면 사람의 생각을 알게 된대요. 그래서 문학을 읽으면 사람의 마음을 알고요. 역사를 읽으면 삶의 패턴, 미래 예측력을 알게 되고요. 철학을 읽으면 사람의 생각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학, 역사, 철학을 읽으면 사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된답니다. 그래서 인문학을 우리가 어, 공부를 하면 사람을 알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알고 사람을 이해하게 되면 정말 성공적인 인생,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인문학 공부를 통해서 사람을 정말 잘 알고 이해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